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얻게 될 가장 큰 복이 무엇일까요? 세상의 물질을 채우기 위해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러나 세상의 물질들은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받는 가장 큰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에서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하여서 팥죽 한 그릇에 자신의 장자권을 팔아버리죠. 그러나 야곱은 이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왜 복일까요? 오늘 이삭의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랄 땅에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은 대대로 목축업을 했을 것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우리의 생각이죠. 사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할 때까지는 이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농사보다는 목축업이 훨씬 적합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삭이 그랄 땅에 오래 머물렀기 때문에 그곳에서 농사를 지을 수가 있었지요. 무엇보다 많은 종을 부리는 이 이삭이 직접 목축이나 농사를 지을 이유가 없습니다. 종들 가운데 농사를 잘 알고 있는 종들이 주도적으로 농사를 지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삭은 농사뿐만이 아니라 목축도 함께 했습니다. 이렇게 이삭이 농사를 지었는데 그 해에만 백 배의 결실을 얻었습니다. 정확하게 이 백 배라는 의미보다는 농사를 통해서 엄청난 부를 얻었다라는 것이죠. 이 이유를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뭄으로 어쩔 수 없이 살기 위해 그랄 땅에 들어갔던 이 이삭은 그랄 땅에 들어갈 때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며 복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 약속대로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이삭을 복주셨고 결국에 이삭은 창대하고 왕성한 거부가 되었습니다. 이삭은 이미 아브라함의 재산을 많이 물려받았을 것 같아요. 이미 부자였죠. 그러나 이제는 얼마나 큰 부자가 되었는지 왕조차도 이 이삭을 두려워할 정도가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이삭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는 말씀으로 끝이 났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삭의 이 부유함 때문에 블레셋에 살던 사람들이 이 이삭을 시기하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에 아브라함이 팠던 그 우물들을 다 흙으로 메어버리게 되고요. 아비멜렉 왕까지 나서서 이삭에게 떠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삭이 복을 받은 것은 농사를 잘 지어 백 배의 소출을 받고 또 왕성하여 거부가 된 것, 이것만이 이삭의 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만이 이삭의 복이었다면 그가 이 좋은 땅에서 쫓겨나는 것은 저주가 아닐까요? 기근을 피해 약한 자로 들어갔던 이삭입니다. 그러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실 때 이삭은 강한 자가 되었습니다. 이삭의 가장 큰 복은 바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것 그 자체가 복이었다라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이것을 이삭이 알기를 바라십니다. 마태복음은 우리에게 복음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죠. 마태는 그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를 계속해서 힘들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를 쫓아내고 우리의 것들을 빼앗고 우리를 시기하며 우리를 죽음 가운데로 몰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이 고난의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생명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이 가뭄과 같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내쫓고 있는 이 아비멜렉과 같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그 왕이신 예수, 영원한 세상을 주관하시며 우리를 위해 너무나 좋은 것들을 예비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떤 고난에서도 찬양과 기도와 기쁨을 멈출 수가 없을 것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이삭은 이 백배의 소출을 거두는 그 좋은 땅을 두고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주하게 되죠. 좋은 땅이 아니라 골짜기로 쫓겨났습니다. 물론 이 팔레스타인 지역 자체가 산이 많기 때문에 밭농사를 많이 하는 곳이긴 합니다. 그러나 골짜기는 좋은 땅이라 할 수가 없지요. 그러나 이삭은 좌절하지 않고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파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에 종들이 샘의 근원을 발견하게 됩니다. 쫓겨나는 고생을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샘의 근원을 얻게 된 것이죠. 여기서 이 이삭의 평탄한 길이 계속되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이번에도 그렇지가 못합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샘의 근원을 찾자 그랄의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들과 다투었습니다. 분명히 이삭이 팠던 우물입니다. 그러나 그랄의 목자들이 그것을 다시 빼앗아갑니다. 이삭은 이 다툼으로 그 우물의 이름을 다툼이라는 의미로 에섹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떠나가서 다른 우물을 파죠. 그런데 이번에도 이 그랄의 목자들이 찾아와 또다시 다툼을 일으킵니다. 쫓겨난 것도 억울한 일인데 자신이 팠던 그 우물까지 빼앗기니 얼마나 억울할까요? 이것은 억울한 것을 넘어서 참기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이삭은 참아냅니다. 그 우물을 대적이라는 의미로 싯나라고 부르는데요. 이삭은 계속해서 양보를 하죠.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다툼, 대적이라고 지은 것을 보면 이삭의 억울함과 분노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삭은 그저 계속해서 양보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물을 팠더니 더 이상 다툼이 없었는데요. 이 그랄의 목자들이 이제 포기를 한 것일까요? 이삭은 그 우물의 이름을 넓은 지역이다 라는 의미로 르호봇이라고 지었습니다. 이삭이 쫓겨나고 쫓겨나는 그 억울한 일들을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겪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계속해서 양보를 하고 있죠.
이것을 보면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을 때 무조건적으로 양보했던 그 모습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삭도 아무런 조건 없이 다 내어주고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은 어땠습니까? 넓은 지역에 머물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넓고 좋은 땅을 주시기 위해 나를 계속해서 쫓겨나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삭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고난들을 지나서야 이삭은 여호와의 도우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앞으로 번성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믿음으로 고백을 하고 있죠. 이삭의 복은 많은 소출도 아니었습니다. 많은 우물을 얻은 것도 아닙니다. 가는 곳마다 우물을 얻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는 것 자체가 이 이삭에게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제자들은 모든 것을 다 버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실 때에 제자들은 아예 고난 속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일부러 받으려고 하죠. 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만 하면 그 자체로 다 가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면서 우리에게 보혜사를 보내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시죠. 우리 성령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곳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왕궁에 있으나 감옥에 있으나 부유하거나 가난하거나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러기만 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이죠. 우리 안에 걱정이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내 안에 도우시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성령으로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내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심을 깨닫고 믿고 의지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세상의 어떤 고난도 우리 앞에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계십니까? 이것이 믿어지신다면 복된 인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이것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구하시기 바랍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안에 성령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성령께서 저에게 은혜를 주셔서 믿음 없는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제 안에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세계 여러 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계신 선교사님들과 함께 해주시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고 믿고 의지할 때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십칠 장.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고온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사할까 하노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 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으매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침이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제십 장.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눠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제이십사 장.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 바빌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느니라. 너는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걸라. 건 후에 물을 붓고 양떼에서 한 마리를 골라 각을 뜨고 그 넓적다리와 어깨 고기의 모든 좋은 덩이를 그 가운데 모아 넣으며 고른 뼈를 가득히 담고 그 뼈를 위하여 가마 밑에 나무를 쌓아 넣고 잘 삶되 가마 속에 뼈가 무르도록 삶을지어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으며 피를 땅에 쏟아 티끌이 덮이게 하지 않고 맨 바위 위에 두었도다. 내가 그 피를 맨 바위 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게 함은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려 함이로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을 졸이고 그 뼈를 태우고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에 놋을 달궈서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녹이 소멸되게 하라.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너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네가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 네 모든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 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죽은 자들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조용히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내가 아침에 백성에게 말하였더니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으므로 아침에 내가 받은 명령대로 행하매 백성이 내게 이르되
네가 행하는 이 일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너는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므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성소는 너희 세력의 영광이요 너희 눈의 기쁨이요 너희 마음의 아낌이 되거니와 내가 더럽힐 것이며 너희의 버려둔 자녀를 칼에 엎드러지게 할지라. 너희가 에스겔이 행한 바와 같이 행하여 입술을 가리지 아니하며 사람의 음식물을 먹지 아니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인 채 발에 신을 신은 채로 두고 슬퍼하지도 아니하며 울지도 아니하되 죄악 중에 패망하여 피차 바라보고 탄식하리라. 이같이 에스겔이 너희에게 표징이 되리니 그가 행한 대로 너희가 다 행할지라. 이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인자야, 내가 그 힘과 그 즐거워하는 영광과 그 눈이 기뻐하는 것과 그 마음이 간절하게 생각하는 자녀를 데려가는 날, 곧 그날에 도피한 자가 네게 나와서 네 귀에 그 일을 들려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네 입이 열려서 도피한 자에게 말하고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너는 그들에게 표징이 되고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제칠십이 편 솔로몬의 시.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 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좋은교회, 좋은TV.